선생님! 미애가 환하게 웃으며 두 팔을 벌리고 맞이한다. 은영은 교무실인 줄도 모르고 순식간에 날아와 있다. 미애는 은영을 꼭 안아준다. 정적이 흐르자 은영은 그제서야 주위를 돌아본다. 아직 퇴근 전인 몇몇 교사들이 한바탕 웃는다. 미애는 의자를 끌어 은영을 가까이 앉힌다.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지? 한 1년은 된 것 같아. 더 예뻐졌네. 살도 좀 붙었고 <laughs> 살이 좀 찌니까 훨 낫다. 보기가 좋아. 키도 더 컸네. 그지? 잘 모르겠어요. 어우, 부러워. 은영은 갑자기 행복해진다. 이것만 하고 퇴근할 거야. 좀만 기다려. 학기 초라. <laughs> 그렇구나. 나 빼고 다 바쁜데. 미안한 마음이 들지만 은영은 오늘만큼은 꼭 선생님이 보고 싶었다. 요즘 그냥 이유 없이 외롭고 조급하고 불안하고 혼자 있기가 힘들다. 가자. 내가 요즘 핫하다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알아봐뒀지. 미애는 몇 가지를 챙겨 가방에 넣는다. 은영은 미애의 쇼핑백을 들어준다. 오랜만에 선생님 차를 탄다. 늘 깔끔하고 온기로 가득 찬 공간. 어떻게 지냈니? 궁금하면서도 연락을 못했네. 알바 알아보고 있어요. 뭐라도 시작하면 좋지. 선생님, 알바할 만한 곳 아시는 데 있어요? 알바? 글쎄. <laughs> 그냥 여쭤봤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알바 구하기가 힘들구나. 서류 필요한 게 많더라고요. 뭐 동의서랑 가족관계 증명서랑. 그렇지. 안전하게 해야지. 그런 건 안나 아버지가 다 처리해 주실 거야. 어려워하지 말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예. 언제 안나랑 한 만나야겠다. 둘이 친해지면 좋겠어. 안나도 외동이라 맨날 심심하네 외롭네 소리 달고 살거든. 둘이 잘 맞겠는데? 어린이집 앞에 멈춘다. 잠깐만 테리 데리고 올게. 차 안에 혼자 남아 창밖으로 세상을 보니 모든 게 여유로워 보인다. 미애가 얼굴이 사색이 되어 테리를 안고 뛰어나온다. 뒤따라 나온 어린이집 교사는 연신 허리 숙여 인사한다. 은영은 뭔가 심상찮음을 느껴 얼른 차에서 내려 차문을 열고 기다린다. 먼저 앉아서 테리 좀 안아줄래? 은영은 재빨리 뒷좌석에 타고 테리를 받아 안는다. 테리의 얼굴은 눈물 범벅이고 입술은 핏자국과 함께 퉁퉁 부어있다. 어린이집 교사가 계속 난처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다. 죄송하다고 다시 허리 숙인다. 테리는 은영을 잠시 보더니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금방 잠이 든다. 미애가 접수하는 동안 은영은 응급실 사람들을 본다. 심하게 다쳐서 대기하고 있는 사람, 울고 있는 사람, 소리 지르며 화내고 있는 사람, 왔다 갔다 초조해하는 사람, 바쁘게 오가는 의사와 간호사들. 엄마의 마지막 모습이 떠오르지 않는다. 엄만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 화장했겠지? 그때 너무 어렸던 자신이 한탄스럽기만 하다. 엄마가 살아만 있다면 좋겠다. 너무 잘해주고 싶다. 테리를 안고 걸어오는 미애를 보자마자 은영은 벌떡 일어나 달려가 테리를 안으려 한다. 팔 아파. 저기 가 앉자. 괜찮아요. 제가 안을게요. 저 주세요.
아, 왜 이렇게 느려? 접수한 지가 언젠데. 미애는 발을 동동 구른다. 멀리서 빠른 걸음으로 이쪽을 향해 걸어오는 의사가 보인다. 의사는 참 멋있구나. 참 잘생겼다. 저런 멋진 사람한테 치료받으면 금방 낫겠지. 어, 우리한테 왔다. 누나! 미애가 자리에서 일어난다. 어, 테리 때문에. 건우는 은영이 안고 있는 테리에게 몸을 기울인다. 은영은 얼굴이 빨개진다. 내가 계속 쳐다본 걸 봤을까? 건우는 테리의 입술 주변을 세심하게 살핀다. 괜찮아. 입술은 약 바르고, 윗입술을 살짝 들춰본다. 여긴 며칠 지나면 다시 붙을 거야. 아, 조금만 더 일찍 데리러 갈걸. 안 그래도 요즘 가기 싫다고 어찌나 떼쓰는지. 자책하는 미애를 보니 은영은 마치 내 탓 같아 죄송하다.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는데 늘 걱정거리 폐만 끼치는 게 속상하다. 왜 하필 오늘 꼭 선생님을 만났어야 했는지 자신이 원망스럽다. 왜 혼자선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아우, 선생도 참 애가 다쳤으면 바로바로 연락을 해야지. 누나, 여기 오래 있어서 좋을 건 없으니까 일단 집에 가. 건우는 말을 마치면서 은영을 본다. 어, 내 제자. 졸업하고 오랜만에 나 보러 왔는데 이렇게 수고만 끼치네. 안녕하세요. 은영은 아까 반한 듯 넋이 나가 바라보던 일이 맘에 걸려 고개도 못 든 채 모기만 한 소리로 얌전히 인사한다. 안녕하세요. 잠이 들어 축 늘어진 어린아이를 안고 있는 어린 소녀가 건우 눈엔 기특해 보인다. 건우가 웃으며 테리를 안는다. 건우와 잠시 스칠 때 은영은 약간 떨렸다. 은영이 뒷좌석에 앉고 테리를 받아 안는다. 잘 부탁해요. 안녕히 계세요. 이번에도 은영은 건우 얼굴을 쳐다보지 못하고 중얼거리듯 대답한다. 누나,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운전 조심해. 며칠 내로 가볼게. 응, 고마워.
Feel like a misfit. Everything inside you is dark and twisted. Oh, but it's okay to be different. 'Cause baby, so am I. So am I, so am I, so am I. Can you hear the whispers all across the room?